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오늘은 토지의 무한 가능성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. 이것이야말로 저렴한 토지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. 저수지를 끼고 있는 토지 모습이 나오는데요. 정말 예쁘지 않나요? 영천은 저수지를 끼고 있는 곳을 찾으려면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. 포크레인, 굴삭기, 장비를 이용해 입구를 만드는 모습인데 과연 이 토지는 어떻게 변할까요? 사람들이 모여 의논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. 주변에는 프라이빗을 지켜주는 큰 나무들이 많았고요. 그 아래 컨테이너는 6평짜리가 5채에서 6채 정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주변은 조용한 것 같으며 컨테이너는 특수 제작처럼 보여집니다. 요즘 컨테이너 자체 제작한다고 하여도 1,000만 원이 넘질 않습니다. 물론 가격은 업체마다 천지차이니깐요. 컨테이너 실내에는 완벽하게 생활을 할 수 있는 용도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의 목적은 저렴한 토지를 이용해 생활용 컨테이너를 활용해 사람들에게 제공해주는 업체 영상인 듯합니다. 이렇게 말하다 보니 어느새 컨테이너가 완성되었고 반대편에는 주차자리까지 완벽하게 만들어졌네요. 구독자분들도 싼 토지를 이용해 6평짜리 컨테이너 갖다 놓고 휴양지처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? 왜냐고요? 현재 영천 토지는 주택을 지을 수 있는 토지들이 평당 10만원 이내 밖에 되질 않아요. 컨테이너 특수 제작 중고가격 기준 대략 500, 1000만원이며 토지는 100평, 평당 10만원 이라 한다면 1000만원이 되겠네요. 대략 2000에서 2500이면 완성될 것 같네요. 아참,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